아, 내려가요, 내려가요, 내려가요. 아, 손보다다. 이 층 다시 뺐자, 손보다면.
얘 자방 뺨, 아 주방 주방 뺨 주방 뺨.
이 층 가자, 이 층.
라인 원, 라인 컷. 주방 있다.
맥크리 성광 없는데?
맥크리 이 층.
맥크리 원, 아 라, 자리야 원, 자리야 원. 자리야 컷. 맥크리 이 층, 아 내가 가볼게, 내가 가볼게, 내가 가볼게.
맥크리 잡아주세요.
맥형 가, 가능해. 뭐야, 돌았어, 뒤돌았어.
죽여.
한 대 맞춰놨는데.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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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다시 라인 형, 나 같이 빠지자. 같이 빠지자.
아유, 오케이. 화강!
까비.
아.
저쪽 라인 사천 점 언저리거든요, 쟤. 사천오십 점짜리, 사천오십 점짜리야.
그래요.
와, 와. 나도라인 할게요, 이번에 이제.
나 줘볼래?
맥크리 저기.
손 돌았음, 손 돌았음.
방 아래 맥크리. 야, 아나일 한 번만요.
아!
라인 각.
오우, 쉣.
안
하나 컷인데?
좀 정면 해야 돼요? 예.
어, 잠시만. 나, 나 케어 좀.
아, 손보다 이백오십 킬에 있어.
홀.
또 아껴보자.
나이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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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거, 수정을 해봐.
야, 브리원, 브리원, 브리컷! 오, 오, 나이스 벽! 와! 메이 형! 사랑해!
일.
어이.
맥크리 나이스!
도라이. 도라이야? 뭐야, 저거.
아나 피반.
아니?
까비.
They have 이엠피, 오케이? 나, 나 나노를 거의 타야 되는데, 이엠피 서브 했어야 되는데.
얘 배 찰려나? 이거 딜러밖에 안 때리지 않았나, 손보라?
할 것 같은데, 그래도 이 분 지나서.
아, 거의 찰려나? 이 분이면? 오케이.
이 분이면 차야.
망치 홍 준비해봐.
자탄 걸게, 여기서.
일 층 올라간다.
지금 그 이엠피, 이엠피 피해서 사탕 벌어줘요, 차량님.
이엠피 피해서?
야, 야, 일로와. 야, 이 층에 메이공 먼저 봐.
오케이.
메이공 먼저 봐.
차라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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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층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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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뒤에 솜브라 왔어, 뒤에 솜브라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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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소리요. 저 낚시당했어요.
오케이.
차라 힐 밴. 아, 힐 밴 아니다.
도망쳐!
손보라 정면, 손보라 정면.
야, 나이 가나?
아, 까비.
나 탄다, 나 탄다. 나 똥차. 똥 태운다.
엠피!
야, 일단 솜브라 컷!
나 나와봐, 나와봐.
나 망치야!
나 해줘, 나 해줘, 제발, 나만 해줘.
안 돼!
아이고.
빠르게 앞에서 초월 한번 쓰자.
자탄도 있어.
메이공 먼저 가자, 메이공 먼저.
어, 뭐야, 나.
어, 자탄, 초월 자탄 카운터도. 메이공 가보자. 쉴드 뺐다. 가자, 가자, 가자. 어.
어? 이렇게.
너무 많이 썼는데? 또 아껴?
위도우 개핀데.
어, 어, 오, 야.
살렸다.
오, 오, 오.
아, 힐 밴인데?
아니? 빠져볼래요? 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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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라인컷, 라인컷, 라인컷!
라인 쳐, 라인 쳐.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위도우 봐, 위도우 봐.
씨발!
한번 우리 머리 위에.
불기 컷에. 자리야 개피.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뭐야, 슬로우. 아나 왼쪽에. 아나 피반?
나, 나, 나.
아, 나 왼쪽 개피였는데. 우클릭 맞춰서. 뭐야. 솜 이 층이다. 솜브라 이 층이야.
여기, 엠피, 엠피 온다, 엠피.
이거 그냥 맥크리 이 층.
나노 기다려.
맥크리 뒤에 라인, 라인 빠져봐.
나 줘봐, 나 줘봐.
야, 맥크리 오른쪽.
가자, 가자, 가자.
맥크리 오른쪽.
아야, 우리가 먼저 가야 돼.
Oh my god.
여기서 썼어요. 우리 팀 들어가면 리버판. 뭐야?
함. 아. 메이로 이득 너무 못 보는데, 진짜, 우리.
이속이 없어서 그래.
그래?
어.
솜브라 뒤에.
전부 다.
달랄 때 줘봐. 이 층에, 이 층에 야사 있고. 줘, 줘봐!
어. 한번 또 하세요.
솜브라 뒤에 있는데 앞에 못 뛰나?
네, 네, 네.
있으면 말해줘, 있으면 말해줘. 그냥, 그냥 줘도 돼. 지금 그냥 줘도 돼.
아, 한번 줄게.
라인 원. 오, 씨발!
어디서.
라인 캐리, 라인 캐리.
너 라인 좀 고수구나.
좀 하지. 아나까지. 안 돼, 내 건데.
아, 자타 아직 멀었어. 겐지, 겐지 살려.
화물 좀 밀고, 그거 해봐.
라인 좀, 라인 좀 빼봐.
모이라 궁으로 밀자.
아, 융화, 아, 융화로 융화로 밀게, 이제.
얘 엠피 있을 텐데?
나 그냥 올릴게, 이거.
아, 씨발. 아, 라인 뚫고 했는데.
어, 빼자, 빼자.
초월 망치.
뽕 망치, 뽕 망치 설 거야.
아, 빨리 줄게.
초월이 힐러브, 초월이 힐러브.
라인 뚫고 썼는데, 씨. 안, 자방인가?
뽕 망치 설 거야.
뭐지? 뭐에 막힌 거지?
근데 이제 엠피 자탄 있다.
이엠피 하나로 밀고 올 거야. 그 다음엔 자탄으로 막을 거고, 아마.
얼마나 엠피 하나씩 있어.
하나씩 쓸 거야, 쟤네 백 퍼센트. 쟤네 초월도 있겠다, 이제. 망치 뺐고. 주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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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방.
오겠다, 오겠다, 엠피 오겠다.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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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방, 주방.
라인, 라인, 천천히, 라인, 천천히.
주방 없어? 그쵸. 나 핵, 나 방벽이 없어요.
아유, 왜 이래.
아, 나 잘랐는데, 까비.
라인 개피야, 라인 개피.
이거, 다음 턴,
야, 자탄 겐지 갈래? 아, 까비.
초월이 있을 것 같은데?
초월 썼어요, 썼어요.
철 있어요. 철 뺐어.
뺐어? 뺐으면은 바로 자탄 겐지 가면 돼.
철 뺐어요. 어, 이걸 죽었네.
아, 그냥 고민하지 말걸.
이제 찼어. 너무 뭐라 하지 마, 해보고.
맞아주라.
맞아, 줬다, 채.
됐어, 됐어.
방벽 채우고 가. 방벽 천이백이야.
얘네 앞에 사는 얘네 앞에
간다?
됐어, 됐어, 됐어.
산다.
건다, 건다, 건다.
석양 막는 중.
소리 또 있노.
쐈다.
라인 낚았는데? 라인 one, 라인 컷.
라인 천천히, 천천히.
나이스.
야타 피반. 자리야. 자리야 one, 자리야 one. Nice. 백구십 번, 나이스.
나이스.
아, 거기 잡아놓을게. 기다려봐. 나 쏠게.
망치 있다, 나.
야, 선발 우리 뒤에 있어.
확인, 확인. 됐다, 됐다, 됐다.
아, 해킹이야. 해킹 망치다.
까비.
비타.
다, 근데 다 개핀데, 이거?
오, 자리야 또 해킹.
손보라 위치만이 없는 거.
나이스. 천천히.
할만한데?
천천히. 라인 포커싱.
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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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
나이스. 천천히.
밀면 이게 밀, 아, 천천히, 천천히.
이속, 이속이 그냥 잠깐 빼볼래요?
그래 놨다.
아, 살아야 돼, 살아야 돼.
이속 잠깐 빼봐요.
피 먹어봐. 아, 다시 갈래, 다시 갈래? 다시 가자.
볼륨, 볼륨 삼 초.
나 이거 수 있어, 이거 수 있어. 쭉 밀어.
나이스. 우리 라인 왔다.
이거, 이거.
나이스 맥.
손가락 이 왼, 손가락 이 왼쪽. 손가락 익혀줄게, 손가락 익혀줄게. 손가락 익혀놨다.
야, 화물 좀 밀어봐, 누가. 화물 밀어봐. 라인 우리 앞에 왔어.
나 페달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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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라인 컷. 아나 앞에.
오른쪽.
맥크리. 나이스.
어, 죽을 뻔했다.
살아가 잡자, 살아가 잡자.
간주, 간.
자리야 방 안에, 자리야 방 안에. 못 낚았어, 씨발. 화강 컷. 나이스.
페이.
엠피.
어, 나 쏘는데?
자리야. 자리야 one, 자리야 one, 자리야 one, 자리야 컷, 자리야 컷.
나이스 핀.
사라필, 사라필.
라인 one. 라인 one, 컷.
밀면 다 잡아.
Oh my god. 아, 살려주세요.
맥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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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크리.
밀어봐.
여기다.
아, 저거.
맥크리 피바. 아, 맞췄는데, 화강. 안 된다, 안 된다. 화물 밀어, 화물 밀어, 화물 사, 화물 사.
아, 까비.
빨리 밀어, 빨리 밀어봐. 막타 만들자, 막타로 끝내자.
그냥 거기 케어 안 될까?
우리 저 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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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
에이, 못 살리나, 저거? 못 살리겠다.
안 되면 벽 치고 나와. 라인, 던진 건, 아, 나.
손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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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쪽.
아, 씨발, 죽었다.
해킹.
아.
나이스 죽었다. 빠지다, 빠지다.
우리 갔어. 우린 왼쪽 가고 님은 오른쪽 갔어요. 살짝.
밀자, 밀자, 밀자.
아, 망치 있을 것 같은데, 얘네.
뒤에 누구 있는 것 같은데?
맥크리 오른쪽 이 층에.
뒤에 누구 있다.
라인 one, nice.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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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자리야 피반.
잘할게. 야타, 야타.
맥크리 오른쪽 이 층.
혹시 맥클이랑, 잠깐만.
이거 이대로 있으면 그냥 미는데? 백원.
아, 나 죽겠다, 이거.
밀었다, 밀었다, 밀었다. 나이스.
어, 나이스.
메이 자리야.
아, 왜 하필 메인이야?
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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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잠깐만 푸시해봐, 잠깐만 푸시해봐, 빠르게.
후보야, 지금 후보 입혔다. 밀어, 밀어도 돼.
라인 개피.
아, 나, 나 쉴드 잘못 줬어.
라인, 라인, 살아야 돼, 살아야 돼.
어.
라인 켜줘.
라인 해킹 아니야?
어, 루시오 해킹 당했어.
라인 컷, 라인 컷, 라인 컷.
라인 돼, 라인 돼.
나 라인 해킹, 우리 라인, 우리 라인 방벽 없어.
라인, 라인 켜, 라인 켜, 라인 켜.
자리야 잡아, 자리야 죽여봐, 자리야 죽여, 자리야 죽여.
살아야 돼, 살아야 돼.
아나까지, 아나까지, 아나까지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솜브라 컷. 어, 씨발 죽는다. 어, 이걸? 무빙?
부탁하지.
무빙? 거점 먹어, 거점 먹어.
이거, 이거, 이거,
나이스.
라인, 라인 루시오한테 받아볼래요?
루시한테 받아, 루시안 라인 뒤 가서.
오케이, 오케이.
어, 기지 가서 루시한테 받아요. 애쉬 나왔다, 애쉬.
쟤네 궁 없어. 라인보다, 없, 라인 나보다 궁 느리고.
야, 다다, 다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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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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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떻게 된 거야, 어떻게 된 거야?
아, 미안, 아, 다음 턴, 다음 턴 영화 푸시 하면 돼, 영화 푸시.
뭐 썼어, 뭐 쓴 거야?
얘네 애쉬, 얘네 애쉬.
할아버지, 할아버지,
아. 나이스, 성컷.
나이스.
방벽 좀.
할아버지 던져. 이거 하고 좀,
자방 없다. 에, 화면, 어, 좀 붙어주자, 이거.
나 지금 못 가겠지?
자리 안 돼, 자리 안 돼, 자리 안 돼, 안 돼, 안 돼.
야,
맥형 안 돼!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비.
오는 거 융화도 가보자.
아, 영화로 갈게.
나 사탄 채워볼게.
지금 갈래? 새끼가,
힐러 다 누웠어, 힐러 다 누웠어.
거점, 거점, 거점.
야타컷, 야타컷. 아, 나 해킹이야. 우리 라인 해킹, 우리 라인 케어 돼?
라이벌 시켜줘, 라인.
아이고. 라인 컷, 나이스.
밀면 이겨, 밀면 이겨, 밀면 이겨.
야, 사탄 박을게.
어.
오케이, 다 죽여.
일단 밀고 보자.
얘네 라인 망치 있겠지?
층 애쉬 있어.
얘네 라인 망치 있지?
아, 잘 걸었어, 이거, 다.
어, 지금 메인한테 이동 가능함.
이거 이송메이 궁 가겠다.
나 이도 삼 초, 이도 삼 초.
얘네 오른쪽.
얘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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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네,
바로 다리 했는데.
야, 우리가 메이공 먼저 가야 돼. 메이공 먼저 가야 돼.
어, 이거, 씨발.
켜다, 그랬어.
나이스.
가자. 아, 라인 켜줘, 라인 켜줘.
야, 살려줘!
헐,
아,
아이고, 안 돼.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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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헐.
나이스. 아, 나 묶여가지고, 이거.
이득이야, 이득이야, 이득이야.
아, 근데 이게 신기능인데?
야, 이거 존나 개이득인데?
잘해원, 잘해원, 잘해원.
야타 나한테, 야, 화물.
야, 나 화물 좀 붙어줄 사람 있어?
메인 앞에 가지 못해.
나 닫고 올게.
이거 루시우 잠깐 화물 붙어봐, 지금. Nice, nice, nice.
화물 좀 붙어주라.
얘네 자탄, 자, 탱크궁에 이엠피.
자탄, 자탄이랑, 자탄, 자탄 메이, 엠피.
빠짐.
메이공 없어, 메이공 없어.
매우, 이제 나와요.
아, 메이가 없어, 메이. 아, 메이야, 메이 하나도 없어.
아니야, 궁, 그냥 망치 있어, 망치, 망치 빼고 없을걸?
없어, 없어.
망치 썼어, 망치
메이비?
이거,
썼어, 썼어.
망치 썼다는데?
이거.
그래?
아, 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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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 캐슬, 캐슬.
그러면, 나노 하나 생각해, 나노 하나.
어, 썼어, 썼어, 썼어.
이 층.
아, 용화로 쭉 밀자, 이거, 님들.
융, 융화도 쭉 밀어, 융화도.
나이스, 맥크리! 나 수면.
뒤에 밥, 뒤에 밥.
다 온다.
나 용화 쭉 이거.
깼다.
아니, 밥 들어봐, 밥 들어봐.
뒤에 애쉬 시퍼트 없는 거. 밥 때려볼래요? 밥 때려볼래요? 머리?
아, 들어줄게, 들어줄게.
어, 씨발, 잠시만. 너무 아프다.
밥 피해야.
방벽 좀 채워, 방벽 채워야 돼.
바꿔, 바꿔, 바꿔.
오케이, 오케이. 쉴드 채우고 비트 푸시 갈래, 비트 푸시 다 잘해, 이거.
밀어, 밀어, 지금 밀어.
아, 이거
와봐, 와봐.
비트라, 비트라, 비트라 질러대고.
화물 루시우가 비벼. 화물 누가 밟을 거야?
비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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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트.
루시오, 루시오, 루시오 밟아, 루시오 밟아.
어, 이거 왜 안 땡겨줘, 앞에.
아, 살아 올리고, 살아 올리고, 왼쪽에 살아 올리고, 왼쪽에.
야, 아, 앞에 메이 있는데? 메이 혼자, 메이 one.
올릴 수 있어.
메이 one이야, 메이 one, 메이 one. 아.
우리 라인 케어.
아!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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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야, 오른쪽 하나, 오른쪽 하나, 오른쪽.
이거 석양이 두 명, 두 명.
준비 피해인데.
나 하나 필이다, 얘네.
어, 씨발, 라인만 죽어. 짜, 와, 메이 뭐야!
와, 나이스 메이.
나이스.
라인 차이, 라인 차이.
나이스.
이 층 먹고 가르자고, 오케이. 아, 아닙니다. 제가 뭘, 제가 뭘 잘해요. 한낱 맞닥일 뿐입니다. 야, 랭커한테 칭찬받았다!
조합 뭐임?
유하!
기다려봐, 안 보여. 못 보고 왔어.
가보자.
아, 위도 있다. 방패 들어.
또 있다. 에, 에, 위도 애쉬, 위도 애쉬.
맞아줘, 맞아줘. 맞았네. 나이스.
아, 뭐야. 방벽 내려. 나 방벽 좀 채워야 돼.
가자, 가자, 기다려봐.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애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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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쉬 빼자, 애쉬 빼자.
위도우잖아.
훅. 어, 못 빼자. 위도 씨씨방, 위도 씨씨방.
나 방금 들어갔다.
어우.
위도 빼자.
이길 수 있나?
어, 씨발, 이거 제발! 케어 좀!
뭐 총알이 없어.
아, 맞돌 못 썼어.
도영은 조금 미안해요.
미안해, 이거. 아, 실수했다. 아, 아니야.
나 내가 못, 내가 못 발랐어.
이러고, 씨발, 칭찬 들으면 안 돼. 칭찬 들으면은, 씨발, 긴장 풀린단 말이야. 칭찬하지 마세요.
어, 이거, 융화로 가자, 융화로.
이번에, 이번에, 이서가 아끼고, 어. 라인은 이번에 방패만 쭉 들어, 방패.
오케이.
방패, 방패 들어서 붙고, 그 다음에 히드르자.
오! 오케이.
내가 발라줄게, 상대 라인.
이속 없어요, 아직. 이 초 남았어요.
이서가 막혀요.
야, 밑에서 가자, 그냥. 그러면.
저 아직 없어요.
위도, 저 계단, 계단, 계단 야타.
일 층에. 얘네, 얘네, 넘어오면 갈게.
저 가나, 이속 가나.
방벽 채워.
어.
야, 방패 들어.
방벽 들어!
서버시 위도우.
갈래, 지금 갈래?
가자, 가자, 가자.
어, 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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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망치 막았어.
라인, 라인 받아, 라인 받아, 가자, 가자. 걸렸지, 나 했거든?
방벽 깨졌거든, 나?
야, 망치 찬다, 망치 찬다, 망치 찬다.
어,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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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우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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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나 아파.
라인 피해라, 라인 피해라.
위도 씨씨티비, 위도 씨씨티비.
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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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펴봐.
아, 켜줘.
야, 자라필, 자라필, 나와봐, 나와봐, 나와봐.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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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가자, 가자, 가자. 야, 우리 할게. 땡기자, 땡기자, 땡기자.
더 잡으래. 어, 뭐야, 뭐야, 뭐야.
나이스. 아, 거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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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쳐.
거점 누구야. 호이스틱.
거점 다.
언놈이야! 개새끼야! 마! 개새끼야!
언놈이야!
나이스.
실망해.
저, 저 라인 좋아합니다. 아, 윈스턴 좋아해, 윈스턴. 유하, 유하. 아, 나 너무 못했는데. 아니, 칭찬 들은 거 치고 너무 못했는데, 나?
최고의 플레이.